안녕하세요. Reading Korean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사진관에서 사진을 찍어 본 적이 있습니까? 요즘 한국의 젊은 세대들은 사진사가 없이 혼자 찍는 셀프 사진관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셀프 사진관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셀프 사진관. 사진사 없이 홀로 사진을 찍는 셀프 사진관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진이 나올 때까지 고객이 직접 셔터를 누르고 사진사는 보정만 해줍니다. 이와 같은 현상을 전문가들은 나는 내가 제일 잘 안다는 엠지세대의 특성이 반영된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기존의 사진관은 사진사가 자세와 표정을 지시하고 적절한 순간에 셔터를 눌러 사진을 찍습니다. 반면에 셀프 사진관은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이용자가 카메라와 연결된 리모컨 버튼을 눌러 사진을 찍게 됩니다. 셀프 사진관은 조명과 카메라가 설치된 스튜디오를 일정 시간 동안 임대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고객이 모니터를 통해 사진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자세를 바꾸고 인화하고 싶은 사진을 골라 사진사에게 전달하면 됩니다. 이용자들은 셀프 사진관에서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와 다른 자신의 모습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촬영 중간에 옷을 갈아입을 수 있고 반려동물이나 아이들과 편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도 셀프 사진관의 장점입니다. 셀프 사진관은 이용자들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카메라를 안 보이는 곳에 놓거나 고객이 원하는 음악을 틀어주기도 합니다. 단순히 사진을 찍는 공간보다는 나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고 자신의 내면에 숨겨둔 또 다른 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십 년대의 젊은이들이 친구나 연인끼리 스티커 사진을 찍었던 감각으로 요즘 젊은이들은 셀프 사진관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개성을 추구하며 표현하고 추억을 담는 하나의 놀이문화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럼 내용 확인 문제를 풀어볼까요? 문제 일. 셀프 사진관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일 번. 사진관에서 사진사 없이 혼자 사진을 찍는 곳. 이 번. 사진관에서 사진사가 사진을 찍어주는 곳. 삼 번. 사진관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곳. 정답은 일 번. 사진관에서 사진사 없이 혼자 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문제 이. 셀프 사진관이 고객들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하는 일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카메라를 보이지 않는 곳에 놓는다. 이 번. 고객이 원하는 음악을 켜준다. 삼 번. 고객을 재미있게 해준다. 정답은 삼 번. 고객을 재미있게 해준다입니다. 지금까지 Reading Korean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